아침엔 근 내려야지. 나의 출발. 아군이 사살됐다. 역시 아침엔 근 내려야지. 이병 샘 해밍턴, 호주에서 왔습니다. 바나나 라떼. 음, 음, 음. 죄송합니다. 잘못 들었습니다. 최강 슈퍼 파이팅! 충성! 샘 해밍턴입니다. 이번에 스페셜 포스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내 캐릭터가 게임 들어가는 게 얘기 들었을 때부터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. 날아갈 것 같은 기분? 솔직히 저 그 군 생활하면서 그 멘트들은 잘 몰라요. 따라하려고 하니까 많이 틀리고 어느덧 배운 점도 많았어요. 그 발음보다는 뉘앙스란 자체, intonation이나 이런 거 조금 어, 힘든 부분이 있었고, 후퇴, 뭉치자 뭐 이런 단어들은 자주 쓰지 않은 단어였기 때문에 조금 집중 많이 했죠. 전 돌격이요, 무조건. 수류탄 던지고 그 소총으로 막 죽이고 이런 거 훨씬 더 재밌는데 그 스나이퍼 그 총으로 이렇게 사는 게 솔직히 골, 꼴보기 싫어요. 예. 혁이 형 스나이퍼 한다고? 그래요. 그럽시다. 누구 이긴지 한번 봅시다. 제 캐릭터 무조건 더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. 아마 장혁 캐릭터가 여자 플레이어들한테 인기 많겠지만 덩으로 봤을 때 내 캐릭터도 잘 되고 또 돌격하니까 그것도 인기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남는 이천십사 년 잘 보내려면 저와 함께 스페셜 포스에서 같이 보내면 어떨까요? 여러분도 스페셜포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캐릭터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
나간 것 같은데요?